샬롬. 큐티 읽어주는 언니 캔디코치입니다. 목요일 주님이 주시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 11일 목요일, 받은 은사대로 선택하라. 고린도전서 7장 1절에서 24절 말씀. 찬송 559장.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결혼에 대한 권면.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함은 허락이요 명령은 아니니라. 주의 명령과 바울의 권면들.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주시라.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서지 말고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내가 말하노니 이는 주의 명령이 아니라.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를 버리지 말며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애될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아내 된 자여, 네가 남편을 구원할는지 어찌 알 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네가 네 아내를 구원할는지 어찌 알 수 있으리요. 부르신 그 모습 그대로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할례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할례자가 되지 말며 무할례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를 받지 말라. 할례 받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요 할례 받지 아니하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내가 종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그러나 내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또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의 종이 되지 말라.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받은 은사대로 선택하라. 고린도 교회에서 보낸 질문에 대한 바울의 답변 중 부부관계, 결혼과 이혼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받은 은사대로 선택하라고 권면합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1절에서 5절. 고린도 교회의 첫 질문은 부부관계에 대한 것입니다. 아마도 그들은 부부관계에서 금욕적인 삶을 가르치는 영지주의적 관점을 어느 정도 수용할지를 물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바울은 금욕적 태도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지만 음행을 피하기 위한 목적이라면 부부관계를 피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당시 여러 상황을 고려한 의견이지만 우리가 염두에 둘 원리를 담고 있습니다. 먼저 성은 부부라는 울타리 안에서만 정당합니다. 또 성은 부부간의 의무이기에 신앙의 유익을 위해 절제하고 분방할 수 있지만 그 외에는 부부간의 요구를 물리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남편과 아내는 제 주장만 하지 않고 서로 합의하고 각자 의무를 다함으로 덕이 되는 가정을 세워가야 합니다. 7절에서 9절. 바울은 결혼하지 않은 자들과 과부들에게 자신처럼 홀로 지내는 것이 좋지만 정욕을 억제하지 못하는 이들은 결혼하라고 권면합니다. 결혼하는 것도 결혼하지 않는 것도 가능하지만 주신 은사를 따라 자신과 공동체를 위해 유익한 편을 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10절에서 16절.
결혼한 이들은 갈라서지 않는 것이 주의 명령입니다. 그러나 우리 결혼 생활은 이 원칙을 고수하기 힘든 다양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바울은 그런 상황을 예로 들며 자신의 의견을 제시합니다. 만일 믿지 않는 배우자가 갈라서기 원하거나 혹은 같이 살기를 원하면 그의 뜻을 받아들이라고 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결혼관계를 억지로 유지할 수 없을 때도 있지만 자녀의 거룩과 가정의 평안, 그리고 불신 배우자의 구원을 위해서는 이혼하지 않고 함께 살아가는 것이 더 유익합니다. 17에서 24절. 바울은 부름을 받은 그대로 살라고 권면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옛 신분이나 지위와 상관없이 새 백성이 되었기에 할례와 무할례가 중요하지 않으며 종이든지 자유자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독신과 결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얻은 새로운 신분이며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사는 새로운 삶입니다. 그러니 지금 부름받은 자리에서 어떻게 주를 섬길지 고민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기도, 공동체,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 백성의 삶을 진실하고 신실하게 살아내게 하소서. 열방, 요르단과 레바논의 유엔 난민 캠프에서 무슬림 요원들이 그리스도인 난민들을 차별하고 있다. 유엔 난민 요원들이 그리스도인 난민에 대한 차별을 중단하도록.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진실하고 지혜롭게 살아가길 기도합니다.